새로운 눈을 가지면 아무도 보지 못했던 발견을 이끌어낸다는 겁니다.
우리가 먹는 식사, 생활습관, 운동이 굉장히 우리 유전자 조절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자주 먹는 이런 물질에서 해당되는 그런 어, 유기물이 어디에도 존재해요? 그 화성의 그 샘플에 존재를 한다는 거죠.
머리는 우주에 있더라도 발은 땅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중성미자의 별명이 뭐냐면 유령 입자가 되겠습니다. 중성미자 하루에 바나나 하나당 백만 개씩이나 생성됩니다.
아빠는 오히려 아기가 생기기 전부터 자기 몸을 잘 만들어서 훌륭한 정자를 만들어야 합니다.
본인이 타지 않는 이 우주선에 누구가 타겠어요?
이제 연구하는 거는 더 이상 흥미가 없다. 여러 사람이 동시에 하는 그런 뇌를 연구하자.
이제 외계 행성으로 가는 그런 어, 신나는 이제 그런 행성 탐사를 할 수 있는 미래가 앞으로 활짝 열렸습니다.
스퀴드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첨단 기초과학 연구의 <laughs> 딱.